자, 지난 시간에 우리가 이제 지붕 틀에 대해서 작업을 했어요. 지붕 틀 작업을 하고 나서 이제 반자 작업까지 다 완성을 했었죠. 하고 난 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기와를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자, 기와를 하나 이쪽으로 복사를 하겠습니다. 지붕의 경사각을 복사를 해서 이쪽으로 살짝 옮겨 놓을게요. 자, 그리고 rotate를 이용해서 제가 요거를 이렇게 수평으로 대략적으로 딱 맞춰 놓을게요. 왜 이걸 지금 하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대략적인 길이를 한번 말씀드리려고 그래요. 보통 우리가 지붕의 경사각으로 이렇게 지붕이 내려가잖아요. 1000에 350 이렇게 해서 지붕에 10에 3.5물매로 지붕의 경사각이 내려가는데, 이 지붕이 수평적인 요소로 나타났을 때 통상적으로 6000 이상은 절대 안 나간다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이 선을 복사해서 수평선으로 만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라인을 하나 긋습니다. 자, 직각으로 해서 6000으로 이렇게 6000이 되게끔 선을 하나 긋고요. 이 선을 그은 상태에서 offset 20씩이요. 한번 확대를 좀 할게요. 이쪽 끝부분부터 필요하니까 두 번, 세 번. 자, 이렇게 20씩 세 번을 offset 하고요. 그리고 세로선을 하나 긋고요. offset 300. 한 번, 두 번. 이렇게 긋겠습니다. 자, 다시 보여드리면 20을 한 번, 두 번, 세 번 하고요. 그 다음에 끝선에서 수직선을 임의로 올리고요. 300을 한 번, 두 번 했어요. 자, 그 다음에 offset 20을요. 요렇게 여기서부터 20을 안쪽으로 한 번, 두 번 요렇게 들어올 거예요. 물론 여기도 당연히 한 번, 두 번이겠는데 요렇게 해놓고요. 자, 그 다음에 잘 보세요. 라인 엔터 하셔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선을 그리는데 그냥 라인으로 그리지 마시고 polyline으로 그릴게요. Polyline. 자, polyline으로 요렇게 하나 그리고요. 여기를 요렇게 내리고 요렇게 내리고 요렇게 가고 요 끝으로 요렇게 오고 여기다가 이렇게 붙이겠습니다. 요런 모양이 되도록. 자, 요런 모양이 되도록 했는데 지금 제가 어떤 실수를 했냐면 기와는 기와끼리 겹쳐야 되는데 기와끼리 안 겹치게 제가 지금 작업을 잘못 해놓은 거죠. 지금 제가 그 실수를 한 거예요. 자, 무슨 실수를 했냐면 지금 기와가 겹치려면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야 돼요. 자, 무슨 얘기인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오고 내리고 내리고 이렇게 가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되어져 있는 색깔을 좀 티나게 좀 바꿔볼게요. 한번 녹색으로 바꿀게요. 자, 녹색으로 바꾼 다음에 얘를 이렇게 복사를 해서 그대로 이 자리에다가 이렇게 갖다 놓으면 기와가 여기서 이렇게 겹쳐져야 되는데 제가 아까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겹쳐지지 않았죠. 네, 그 실수를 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 거고요. 자, 요렇게 작업을, 그러니까 여기서 300, 300, offset에서 300 해서 안으로 두 번, 안으로 두 번 했잖아요. 즉 여기 300에서부터 여기까지가 300인데 전체 길이로 봤을 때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이기 때문에 280이 되는 거예요. 자, 그렇게 작업을 하셔서 기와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기와를 하나 만드는 걸 복사를 할 거예요. 복사를 해서 아까처럼, 여기 지금 여기 기와 거리를 안 했죠. 기와 거리 rectangle으로 작업할게요. 기와 거리 먼저 만들어 놓고 하겠습니다. 자, 기와 거리 rectangle으로 작업하고요. 라인으로 이렇게 사선을 이렇게 긋겠습니다. 그리고 역시 기와 거리도 역시 마찬가지로 녹색을 하시면 되는데, 요거는 제가 기와 쪽은 제가 다 녹색을 하는 게 원래는 노란색으로 해도 상관없어요. 노란색으로 하는 게 또 맞고 단면이기 때문에. 그런데 어쨌든 같은 그렇게 여기 이걸 녹색, 노란색 진한 선으로 해버리면 기와가 잘 안 보이고 묻혀버려요. 출력을 했을 때. 그래서 그냥 녹색으로 같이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복사를 해요. 복사 하나 해서 기와의 앞부분만 요 끝선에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갖다 놓으면 기와 앞부분이 이렇게 끝에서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여기서 라인을 하나 이렇게 그을 거예요. 자, polyline으로 그어야 되죠. polyline으로 여기서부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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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리고요. 여기도 이렇게 내릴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얘네들 필렛으로 서로 분해를 해서 필렛으로 묶으면 되죠. 분해를 해서 라인으로 해도 상관은 없어요. 이 부분은. 근데 기왕이면 계속 같은 필렛을 썼으니까 라인으로 해도 상관없는데 그냥 필렛으로 묶어버렸고요. MA 이용해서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기와 끝선을 이렇게 작업을 했어요. 자, 그러면 끝부분이 이렇게 기역자로 꺾어지게끔 기와 마지막 부분이 완성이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polyline으로 다시 어떤 작업을 할 거냐면 요 작업을 할 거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렇게 놓는데 요거 원래 45만큼 오시면 되거든요. 20만큼. 근데 20만큼 굳이 할 필요 없고 그냥 눈대중으로 적당히 잡아주셔도 무방하겠습니다. 기와 끝부분은 약간 크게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는데 여기도 물론 offset 20을 해놓고 작업을 하시면 훨씬 수월하겠죠.
자, 이렇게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요 정도 겹치는 거는요, 출력했을 때 안 보여요. 그래서 큰 상관없습니다. 지장 없으니까 그대로 하시면 되고요. 자, 지금 만들어 놓은 이 부분을 array 할 건데요. AL array classic으로 갈 겁니다. 자, array classic으로 가서 행의수 한 줄, 그리고 객체수는 30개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열 간격 띄우기를 얼마로 띄우냐면 300으로 해볼 거예요. 자, 객체 선택해야 되겠죠? 지금 이 객체랑 이 객체죠. 엔터하고 미리 보기를 한번 하겠습니다. 미리 보기를 해서 쭉 갔더니 지금 30개를 했더니 훨씬 넘죠. 그래서 미리 이거를 기억을 해 두시면 좋아요. 여기까지밖에 필요 없기 때문에 둘, 넷, 여섯, 여덟, 열, 11개, 즉 29개. 여기서 29개가 아니라 19개 또는 20개만 만들어 놓으시고 작업을 하시면, 네, 이렇게 하시면 충분히 우리가 필요한 기와수만큼 들어가고요. 마지막은 필요 없으면 지워버려도 돼요. 그래서 array를 할 때 몇 개가 필요한지를 제가 보여드리고자 여기다 굳이 이렇게 작업을 했어요. 했고, 자, 요거는 지금 위에 선들, 보조선들은 이제 필요 없으니까 지워버릴게요. 자, 요렇게 만들고 나서, 자, 아까 보여드렸던 대로 이거를 다시 한번 복사를 할 거예요. 복사를 해서 요렇게 복사를 한 상태에서 여기다가 끝에다가 이렇게 갖고 올 겁니다. 갖고 온 다음에 여기 있는 애를 전부 다 선택해서요, rotate 할 거예요. R, O, Enter 해서 여기에서 선택해서 rotate 방향 자체를 이 끝에다가 딱 맞추면 기와가 이렇게 rotate 되고요. 이렇게 rotate 된 기와 자체를 이제 복사를 할 거예요. 무브 할 거죠. 이동. 무브해서 여기서부터 잡아서 쭉 이쪽으로 와서 여기다가 이 끝선, 요 기와 끝선에다가 지붕 끝선에 딱 내려놓으면 이렇게 완성이 돼서 작업이 돼 있다는 걸 볼 수가 있겠고요. 자, 이제 두 개, 마지막 두 개는 튀어나갔으니까 필요 없죠. 이렇게 작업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에 있는 기와거리도 필요가 없는 상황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작업을 했으면 반대편의 기와가 필요하기 때문에 반대편 기와를 좀 이렇게 멀리서 잡아서 놓고 밀어 하셔야 되겠죠. MI Enter. 자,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여기 조금 모질라네요. 네, 모질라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하나 갖다 놓으시고, 자, 이렇게 작업을 해 놓은 상태에서 여기에 있는 이 기와는 분해를 합니다. 아까 그 polyline으로 했기 때문에 자, 필렛 멀티 하셔서 분해해 가지고 필렛 멀티에서 이렇게 서로 이어주고요. 여기 이렇게 튀어나간 부분은 당연히 지워지겠죠. 자, 이렇게 해서 기와가, 첫 번째 기와가 이제 그 준비가 되는 상황이 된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선 정리를 해주셔서 기와 부분을 정리가 얼추 됐는지를 한번 확인을 쭉 해보시고요. 끝선 맞는지 이런 것도 확인 꼭 하시고요. 자, 특별히 이상이 없다라고 보시면 이제 그대로 진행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용머리 순서입니다. 용머리 순서인데 offset. 자, 용머리는 요걸 보여드리고 설명을 드리는 게 더 효과적일 것 같아서 보여드리고 좀 설명을 좀 한번 드려볼게요. 3D 스케치업으로 아직 제가 용머리까지는 올려놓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 그 교재를 가지고 잠깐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현재 이 교재가 정식 출판 버전의 교재가 아니기 때문에 사실 조금 다를 수는 있어요. 용머리. 자, 여기죠. 자, 기존에 있는 위치에서 중심선을 기준으로 150, 150을 양쪽으로 offset을 시켜서 20씩 요 라인, 그 아까 보셨던 여기 좀 더 확대를 해볼게요. 요 선을 기준으로 직선을 긋고요. offset 4개를 합니다. 20만큼 4개를 하셔서 자, 요렇게 원을 긋는데 이 원의 기준은 안에 거는 60인데 이걸 60을 셀 필요가 없이 요 선을 기준으로 밑으로 내리면 4개이기 때문에 80이고요. 3개면 60이 되는 거예요. 요렇게 원을 긋고요. 그 다음에 그 옆에 가서 중심점 반지름 15짜리 원을 그리는 부분에서 중요한 부분이 요 중심점이 어디서 시작되는지, 요건 150이고 요건 120이에요. 그래서 그 크기가 다릅니다. 요거를 주의하셔서 작업을 한번 해보시면 되는데, 자, 지금 보신 대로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아이고, 자, 라인을 요렇게 임의의 라인을 하나 긋는데 길게 그을 거예요. 길게 긋고 offset 150을 중심선을 기준으로 이쪽으로 하나 이쪽으로 하나 놓을 거고요.
아까 보여드린 대로 offset 20을 4번, 1번, 2번, 3번, 4번 이렇게 놓을 거예요. 자, 24번이면 하나당 20, 20, 20, 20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20, 40, 60, 80이죠. 그러면 굳이 서클을 반지름 80을 할 거 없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내리면 80이고 또 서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내리면 60인 거잖아요. 이렇게 작업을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작업하시면 되고 TR 엔터에서 이 선과 이 선 사이 선을 바깥으로 길게 뽑는 게 트림을 할 때 좀 더 편안하게 트림 작업을 하기 위해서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아크입니다. 아크 새로운 명령어가 나오는데 아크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뭐 우리가 뭐 중심점, 시작점, 끝점 이런 거 계산할 필요 없이 그냥 기본적인 시작점, 두 번째 점, 그리고 끝점 이렇게 세 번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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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는 걸로 가장 기본적인 아크를 그리시면 되고요. 다음 복사 누르셔가지고 여기 있는 내용을 이렇게 이렇게 그대로 끝점에서 이동을 해서 붙여넣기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로선 그렸던 거 있죠. 이거는 다 지울 건데 지금 지우시면 안 되고요. 지금 지우셔도 상관은 없는데 지금 요거 때문에 그래요. 여기서 헷갈리실까 봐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여기에서 보여드릴게요. 자, 서클 이렇게 해서 바깥쪽에다가 반지름 150짜리를 하나 만들 거예요. 150짜리를 만들어서 무브 할 건데 요 4분점에서부터 여기까지를 이렇게 옮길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서클 아까 보셨듯이 요선에서부터 서클 반지름 120짜리를 하나 놓고요. 다시 요선에서부터 서클 반지름 120짜리를 이렇게 놓을 겁니다. 자, 제가 처음에 요거를 먼저 지울까 하다가 여러분들이 이걸 먼저 지워버리면 어디를 기준으로 해야 되지라고 헷갈릴 수도 있는데 요렇게 기준을 하셔도 돼요. 얘는 사실 그 정해진 틀은 없어요. 여기를 지웠을 경우엔 여기를 기준으로 해도 무방해요. 오히려 밑으로 내리는 게 더 이뻐요. 그래서 제가 아까 이걸 지우려고 했다가 설명을 드리고 지우려고 일부러 안 지웠습니다. 자, 이렇게 하셔가지고 TR 엔터 하셔서 이제 기준점을 선택해서 지울 걸 생각해야죠. 자, 위에 있는 스퀘어를 위해서 이렇게 이 선을 기준으로 아래쪽 부분을 지웠고요. 나머지 이 원 3개, 용머리에 들어가는 원 3개를 적절히 지우기 위해서 서로 크로스된 부분들을 지워줘야 되니까 교차되는 부분을 이렇게 지워줬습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이쪽 기와의 아랫부분 들어가는 선들은 용머리를 통과하면 안 되기 때문에 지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는 남아있는 선들은 클릭해서 delete 눌러서 지워버렸습니다. 자, 이렇게 용머리가 탄생이 된 거예요.
자, MA 엔터에서 기와는 다 녹색으로 하니까 녹색으로 바꿨습니다. 자, 이렇게 용머리를 완성시켰습니다. 사실 용머리가 여기서 시작되지 않았고 한 칸 내려서 시작돼도 상관은 없어요. 왜냐면 여기 있는 120이 한 칸 내려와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큰 상관없어요. 용머리의 모양과 형태만 나타나주면 되기 때문에 그렇게 작업을 하시면 되고요. 지금 양쪽으로 보냈던 중심선 밀었던 것은 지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기와가 작성이 됐고요. 기와까지 작성이 됐으면 아까 그 만들었던 물매 있죠? 물매 잡아놓은 위치를, 물매 기호를 정확하게 위치 선정해서 놔주시면 되겠고요. 자, 지금 현재 여기까지 해서 기와 부분을 작업을 했고요. 이 기와 부분에서 용머리 부분 중요한 부분인데 아까 제가 자르면서 이 부분을 제가 같이 잘랐군요. 네, 이렇게 다시 한번 지웠으니까 다시 한번 선을 긋고 이 선을 다시 정리 좀 할게요. 여기 잘라졌네요. 네, 이래서 검토가 꼭 필요하죠. 이 기와의 용어도 되게 중요한 부분인데 이 부분은 기와걸이에요. 기와걸이고 이 부분이 아스팔트 싱글이라고 해요. 이 방수 부분이 아스팔트 싱글 방수를 한다 그러고요. 그리고 그 위에 이제 기와가 올라가고요. 기와가 올라간 부분에서 암키와 3장, 수키와 1장, 그리고 용머리로 구성되어져 있는 도면으로 기와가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기와의 용어도 여러분들이 적절히 기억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